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제가 오늘은 여기가 이마트 충주점을 왔는데, 음, 어, 저, 저는 원래는 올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그 사촌 누나가 뭐 면접을 본다 하더라고요, 대학을. 그래서, 그래서 같이 오게 됐는데, 네. 그래서 지금 여기가 이, 이마트예요. 충주. 근데 여기는 좀 마트가 음, 심각한 것 같아요. 일단 원, 원카 쪽인데, 음, 일단 여기는 이렇게 핫휠이 진짜 재고가 적어요. 이거랑 얘는 요 앞에가 없어. 이렇게 두 대. 요, 요, 요거 스피드, 스피드 페레즈? 얘는 휠이 괜찮아, 휠이 좀 특이해서 괜찮긴 한데, 그거 빼면 그마저도 살 게 없어요. 여기는 포르쉐 시리즈, 얘는 어벤져스, 비엠더블유, 그란투리스모. 어우, 진짜. 여기는, 음, 포르자 시리즈 엠포랑, 엠포랑 요 포커스. 뒤에도, 뒤에도 엠포랑 포커스. 뭐, 그, 카, 얘는 카마로 시리즈 이고요. 이거는 마이스터 그 오토바이 시리즈들 있고, 음, 브라고도 얼마 없네. 마이스터 이십사 스케일. 아이고, 마이스터 디자인 또 없고 얼마. 이거는 토미카 카 시리즈? 어? 어? 이건 뭐지? 핫휠 케이스? 아, 그냥 넘어갑시다. 네, 그 다음에는 핫휠이 딴 데는 더 없더라고요. 아, 심각하네. 여기는 음, 스포티지 시리즈, 아, 스포티지. 이거는 클로, 클로버 거네요. 요거는 케이 세븐. 요 아래는 웰, 웰리에서 만든 건데 케이 세븐, 케이 쓰리, 산타페, 케이 쓰리, 아, 케이 세븐, 케이 쓰리, 산타페 그랜저. 어, 음, 수량은 그렇게 많진 않네요, 뭐가. 그냥, 음, 가끔 걷기는 괜찮은 것 같은데 뭘 살려고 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안에는 마이스터 바이퍼 두 대가 있고요. 그리고 제트포. 어, 마이스터만, 마이스터 일 대십팔만 엄-, 되게 많네? 와, 심각하다. 이 안에 무르시 있고, 여기 제트포, 아니네, 얘는 티티네? 얘도 티티 로드스터, 얘는 콜벳. 여기도 티티 로드스터. 티티 로드스터, 무르시. 와. 어? 어? 오, 이거 분노의 질주 콜렉, 콜렉터카 엄청 많다. 요 안에 진짜 많다, 이거. 이거는 진짜 한 번 들어오고 나서 재고가 새로 안 들어오던데. 대박이다, 이거는. 완전 대박이다, 이건. 근데 괜찮은 애들은 있어서 살 게 없네. 어, 떨어지지 마. 오프로드. 아, 뭐, 진짜 끌리는 건 없는데. 아, 다 쓰러진다. 기블리? 있긴 한데 없었으면 무조건 사는 애. 요거 좀 괜찮네요. 여기 닷지 챌린저 에스알티 팔. 음, 디테일은 괜찮아요. 아, 꽤 괜찮아 보이는데 이거? 근데 음, 사, 살려고 온 건 아니고 구경하러 왔으니까. 요거는 뭐야, 이마트에서 이런 미니카를 만드네? 음, 여긴 십 팩 있는데 대부분 다 어, 똑같아요, 조합이. 볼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요 팩도. 아, 이그조틱 팩이, 아, 물론 구형이라도 있으면 좋은데 좋은 게 없어요, 아예. 으악.
아, 진짜 핫휠은 사러 오면 안 되는 데네. 재고가 안 좋아요. 그냥 그냥 걸, 걸으러 온 거면 괜찮은데 사러 오는 거면은 전혀 좋진 않네요. 또 막 볼만한 게 음, 음, 여기는 여행사네? 뭐지? 여기가 미니카 코너였고, 음, 볼 게 없네요. 아, 비비탄 총이나 봐야 되겠다. 아, 안 돼. <laughs> 내 눈 딱 케이투 안 돼 있네. 진짜 재고가, 이게는 뭐가 엄, 다 없어요. 완구 보관함. 쓸모없이 많네. 요거는 스타워즈 베이직카. 와, 되게 비싼데 저거 싸졌다 많이. 그럼 뭐 진짜 볼 게 없네요. 요것도 피규어고. 그럼 저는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토미카는 있긴 한데 보여드릴까요? 저쪽에 토미카가 있거든요. 토미카가 있긴 한데 심각하다. 재고가. 아, 아 토미카는 괜찮네. 뭐 지티알도 있고 저 스바루 더블유알엑스도 있고 토미카는 괜찮은 것 같네. 아이고, 그럼 저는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